서울시 동물보호소. 그곳은 버려진 생명들의 절망적인 짖음과 슬픔의 냄새로 가득 차 있었다. 방송국 사회부 소속의 이서진 기자는 유기동물 입양 캠페인에 대한 다소 지루한 정기적인 취재를 위해 이곳에 와 있었다. 그때 그녀의 시선이 한 철창에 꽂혔다. 그 안에는 아름답고 기품 있는 흰색 진돗개 한 마리가 있었다. 다른 개들이 관심을 받기 위해 짖어대는 것과는 달리 그 개 충원은 구석에 조용히 앉아 벽만을 응시하고 있었다. 모든 것을 포기한 듯 완전히 무너져 내린 모습이었다. 서진은 보호소 소장에게 그 개에 대해 물었다. 소장은 한숨을 쉬며 그의 사연을 설명했다. 그는 1년 전 대형 창고 화재 사건에서 순직한 한 영웅 소방관의 파트너였던 K9 구조견이었다. 주인의 죽음 이후 개는 이곳으로 보내졌고 그 이후로 그 어떤 사람에게도 마음을 열지 않는 깊은 트라우마와 우울증 증세를 보여왔다. 결국 개는 입양 불가 판정을 받았고 바로 내일 안락사가 예정되어 있었다. 서진이 그 개를 카메라에 담고 있던 바로 그 순간 그녀는 믿을 수 없는 것을 포착했다. 그저 슬픈 것이 아니었다. 개의 눈에서 맑은 눈물 한 방울이 또르르 굴러떨어져 차가운 시멘트 바닥 위로 떨어졌다. 그것은 소리 없는 가슴 아픈 슬픔의 표현이었다. 서진의 마음이 깊이 움직였다. 이것은 단순히 슬픈 동물이 아니었다. 영혼을 가진 한 생명체가 자신의 잃어버린 파트너를 위해 애도하고 있었다. 그녀의 기자로서의 본능이 깨어났다. 이것은 진짜 이야기였다. 그녀는 이 개가 자신의 이야기 없이 죽게 내버려 둘 수 없었다. 그녀는 마지못해 하는 소장을 설득하여 그를 추모하는 의미에서 그의 마지막 산책을 카메라에 담게 해달라고 부탁했다. 그들은 충원이에게 목줄을 채웠다. 개는 처음에는 기운 없이 서진의 옆에서 천천히 걸을 뿐이었다. 그들이 보호소 밖의 버스 정류장을 지날 때였다. 한 시내버스가 멈춰섰고 그 버스의 옆면에는 거대한 광고 하나가 붙어 있었다. 그것은 바로 그 화재가 났던 창고의 주인이었던 박태성 회장이 설립한 새로운 자선재단의 광고였다. 광고에는 박 회장의 인자하게 웃는 커다란 얼굴 사진이 담겨 있었다. 개 충헌이가 그 사진을 보았다. 순간 개의 모든 분위기가 돌변했다. 무기력하고 슬픔에 잠겨있던 개는 사라졌다. 개의 눈에 불꽃이 튀었다. 목 깊은 곳에서 낮은 으르렁거림이 울려 퍼졌다. 그는 자신의 주인을 죽인 원수의 얼굴을 알아본 것이다. 서진과 보호소 직원이 반응하기도 전에 충헌이는 강력한 힘으로 그들의 손에서 목줄을 끊어버리고 앞으로 뛰쳐나갔다.
그는 가지고 있다고는 생각지도 못했던 속도와 목적성을 가지고 달리기 시작했다. 그는 무작위로 달리는 것이 아니었다. 그는 특정한 방향을 향해 달려가고 있었다. 서진과 직원은 충격 속에서 복잡한 도시의 거리 속으로 사라지는 개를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다. 서진은 이것이 더 이상 슬픈 개에 대한 간단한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을 알았다. 개의 반응은 너무나 특정했고 폭력적이었다. 그는 저 남자를 알아보았다. 그녀는 자신의 카메라를 움켜쥐고 개를 뒤쫓아 달리기 시작했다. 마지막 산책은 이제 절박한 추격전으로 변했다. 그녀는 개가 어디로 그리고 왜 달려가는지를 알아내야만 했다. 진짜 조사는 이제 막 시작되고 있었다. 이서진과 보호소 직원은 미친 듯이 도시의 거리를 가로지르는 충원이의 뒤를 쫓았다. 개는 놀라운 목적성을 가지고 복잡한 도시를 마치 길을 정확히 아는 것처럼 헤쳐나가고 있었다. 서진은 자신의 방송국 동료 카메라맨에게 전화를 걸어 이 기이한 사건을 밴을 타고 따라오며 촬영해달라고 부탁했다. 개는 그들을 한 거대한 공원으로 이끌었다. 그곳에서는 엄숙한 추모식이 열리고 있었다. 서진은 언론 보도 스케줄을 통해 그곳이 1년 전 발생했던 태산 물류 창고 화재, 순직 소방관들을 위한 일주기 추모식이라는 것을 알아보았다. 거대한 무대 위에서는 바로 그 창고의 주인이었던 태산물류의 박태성 회장이 비통한 표정으로 소방관들의 희생을 기리는 추모사를 읽고 거액의 기부금을 전달하고 있었다. 그는 슬픔에 잠긴 자비로운 기업가의 완벽한 모습을 연기하고 있었다. 충헌이는 군중과 추모식은 무시한 채 무대를 지나 자신의 죽은 주인 구 김민수 소방관을 위해 심어진 추모목을 향해 똑바로 달려갔다. 그리고는 나무 밑동을 미친 듯이 파헤치기 시작했다. 추모식은 중단되었다. 군중과 다른 소방관들의 유가족, 그리고 언론의 모든 시선과 카메라가 그 광경에 집중되었다. 나무 밑에서 개는 작고 금속 재질의 내화 처리된 물건 하나를 파냈다. 그것은 작은 데이터 드라이브였다. 무대 위에서 박태성 회장은 그 자리에서 얼어붙었다. 그의 자비로운 미소는 사라지고 그의 얼굴은 순수한 그리고 명백한 공포로 뒤덮였다. 그는 저 물건이 무엇인지 알아본 것이다. 현장의 소방 관계자들과 경찰들이 개에게서 그 물건을 빼앗으려 했지만 충헌이는 으르렁거리며 그 누구의 접근도 허락하지 않았다.
그는 오직 자신에게 친절을 베풀었던 이서진 기자만이 가까이 오는 것을 허락했다. 그녀는 개의 입에서 데이터 드라이브를 조심스럽게 건네받았다. 그녀는 드라이브와 슬픔에 잠긴 개, 그리고 무대 위의 공포에 질린 박 회장의 얼굴을 번갈아 보았다. 서진은 이제 모든 것을 이해했다. 개는 무작위로 달린 것이 아니었다. 그는 자신의 주인이 죽기 전에 남긴 마지막 임무를 완수하고 있었던 것이다. 이 드라이브 안에는 그의 진짜 사인이 담겨 있을 터였다. 슬픈 개에 대한 그녀의 단순한 휴먼 스토리는 이제 영웅적인 소방관과 의심스러운 화재, 그리고 강력하고 무자비한 CEO가 얽힌 거대한 음모 사건으로 변해버렸다. 제목에 그 다음 일은 밝혀졌다. 그리고 그것은 정말로 온 도시를 충격에 빠뜨리고 있었다. 진짜 조사는 이제부터 시작이었다. 추모식에서의 소동 이후 이서진과 충원이는 순식간에 이 사건의 중심에 서게 되었다. 경찰은 데이터 드라이브를 중요한 증거물로 확보했다. 서진은 이 모든 것을 촬영한 기자로서 핵심 참고인이 되었다. 그리고 개 충원이는 그녀의 곁을 떠나려 하지 않았고 마치 그녀를 새로운 신뢰의 대상으로 선택한 듯 했다. 서진은 충원이가 다시 보호소로 돌아가게 둘 수 없었고 자신의 취재에 핵심적인 존재라 주장하며 자신의 임시 보호에 두는 것을 허락받았다. 그녀의 방송국에서 서진은 이 사건을 파헤치기 시작했다. 경찰의 수사는 박태성 회장의 입김 때문인지 이상할 정도로 더디게 진행되었다. 그녀는 스스로 움직여야만 했다. 그녀는 순직한 소방관 김민수 대원의 공식 파일을 입수했다. 그는 용감하고 동료들의 존경을 받는 베테랑 영웅이었다. 공식적인 사인은 창고 화재 당시의 연기 질식사였다. 그녀는 창고 화재에 대한 공식 보고서도 검토했다. 공식적인 화재 원인은 낡은 전선으로 인한 누전 사고. 하지만 그녀는 몇 가지 모순점들, 너무나 빠르게 불이 번진 속도 작동하지 않은 몇몇의 화재 경보기를 발견했다. 가장 큰 장애물은 데이터 드라이브였다. 경찰 포렌식 팀은 드라이브가 일반적이지 않은 강력한 군용 등급의 암호로 잠겨 있으며 그것을 쉽게 풀 수 없다고 보고했다. 특정한 키나 비밀번호가 필요했다. 서진이 조사를 하는 동안 박태성 회장의 첫 번째 공격이 시작되었다. 그는 이제 대중의 주목을 받는 그녀를 직접적으로 공격할 수는 없었다.
그는 자신의 언론팀과 우호적인 언론사들을 이용해 역공을 펼쳤다. 그들은 그녀를 시청률을 위해 비극과 불쌍한 동물을 이용하는 선정적이고 과장된 기자로 묘사하기 시작했다. 그들은 증거가 밝혀지기도 전에 그녀와 증거의 신뢰도를 깎아내리려 했다. 서진은 압박감을 느꼈다. 그녀는 도움이 필요했다. 그녀는 김민수 소방관과 이 사건을 내부에서부터 아는 사람이 필요했다. 그녀는 그를 찾아냈다. 화재 사건의 초기 수사를 이끌었지만 사고라는 공식적인 결론에 의문을 제기하는 보고서를 제출한 직후 조기 퇴직을 강요당했던 늙은 소방감 오 반장이었다. 그녀는 그를 만나러 갔다. 처음 그는 다시는 엮이고 싶지 않다며 대화를 거부했다. 서진은 그에게 뉴스 영상 대신 충헌이를 데려갔다. 오 반장은 자신이 가장 아꼈던 후배 김민수의 파트너였던 바로 그 개를 알아보았다. 개의 눈빛 역시 그를 알아보는 듯 희미한 낑낑거림을 냈다. 늙은 소방관의 굳었던 마음이 무너져 내렸다. 그는 단호한 젊은 기자와 충직한 개를 보았다. 그는 그녀를 돕기로 결심했다. 그는 자신 역시 그 화재가 방화와 살인이라고 항상 의심해왔다고 말했다. 그리고 그는 어쩌면 그 암호의 열쇠가 무엇인지 짐작가는 바가 있다고 했다. 새로운 동맹이 그렇게 맺어졌다. 증거를 가진 기자, 내부의 지식을 가진 은퇴한 소방관, 그리고 죽은 영웅의 살아있는 유산인 개. 그들은 이제 강력한 CEO에게 맞설 하나의 팀이 되었다. 그들의 새로운 아지트는 은퇴한 소방감 오 반장의 외딴 집이었다. 그곳에서 그들은 암호화된 드라이브와 씨름하기 시작했다. 오 반장은 죽은 김민수 대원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했다. 김민수 대원은 기계를 믿지 않았소. 그는 언제나 가장 중요한 비밀번호를 자신과 가장 가까운 존재만이 알 수 있는 감성적인 코드에 숨겨두었지. 그들의 조사는 이제 죽은 소방관의 삶과 그의 개와의 유대 속으로 파고들기 시작했다. 오 반장은 김민수 대원이 가장 중요한 물건을 찾는 최상위 우선순위의 명령어로 특정한 단어가 아닌 소리의 조합을 사용했다는 것을 기억해냈다. 그는 손뼉을 두 번 치고 임무 코드를 외치곤 했다. 그들이 화재 사건 조사 보고서를 다시 들여다보는 순간 서진은 오 반장이 놓쳤던 한 가지 디테일을 발견했다.
화재가 두 개의 다른 지점에서 동시에 시작되었다는 점. 명백한 방화의 증거였다. 그것을 본 오 반장의 머릿속에 섬광이 스쳐 지나갔다. 그는 소방관들이 다중 발화 지점을 가진 화재를 부르던 암호명을 기억해냈다. Code 2X Code 2X. 그것이 비밀번호일지도 모른다. 그들은 노트북의 마이크 앞에서 마지막 시도를 했다. 오 반장이 죽은 동료의 목소리를 흉내내며 손뼉을 두 번 날카롭게 쳤다. 그리고 외쳤다. Code 2X. 그 명령어 시퀀스를 들은 계충원이가 갑자기 자세를 바로잡고 집중의 눈빛으로 스크린을 응시했다. 그리고 컴퓨터 스크린이 깜빡였다. 새로운 창이 열렸다. 최종 인증 프로토콜 확인. 암호 해독을 시작합니다. 그들은 열쇠를 찾아낸 것이다. 비밀번호는 바로 그 화염 속에 숨겨져 있었다. 그들은 마침내 소방관이 목숨을 걸고 지키려 했던 그 비밀을 마주하기 직전이었다. 적은 여전히 바깥에 있었지만 이제 그들은 무기를 손에 넣었다. 암호가 해독된 드라이브 안의 파일들이 화면 위로 모습을 드러냈다. 서진과 오 반장은 그들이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끔찍한 진실과 마주했다. 파일 안에는 박태성 회장의 물류회사가 거대한 밀수작전의 중심이었다는 증거가 담겨 있었다. 그리고 그들이 밀수했던 것은 단순한 물건이 아니었다. 그것은 국내 반입이 금지된 다른 나라의 강력한 독성산업 폐기물들이었다. 박태성의 회사는 그 치명적인 폐기물들을 불법적으로 매립해주는 대가로 수십억 원을 받아 챙기고 있었다. 창고 화재는 단순히 증거를 인멸하기 위한 것이 아니었다. 처리가 곤란해진 대규모의 폐기물 자체를 화재와 함께 없애버리기 위한 것이었다. 그리고 김민수 소방관의 마지막 보고서 파일. 그는 이 모든 화학 폐기물 밀수 사실을 우연히 발견했다. 그는 그 증거를 모아 고발하려 했다. 박태성의 부하들은 그 증거를 빼앗기 위해 창고에서 그를 살해했다. 그리고는 모든 것을 덮기 위해 불을 질렀다. 그가 이미 데이터의 백업을 만들어 자신의 계획에 맡겼다는 사실은 꿈에도 모른 채. 한편 박태성 회장은 서진이 은퇴한 오 반장과 함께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을 보고받았다. 그는 그들이 드라이브의 암호를 풀려하고 있다는 것을 직감했다. 그는 더 이상 그들이 성공하게 내버려 둘 수 없었다. 그는 자신의 가장 무자비한 해결사 팀에게 마지막 명령을 내렸다. 그 늙은이의 집을 통째로 날려버려. 그 안에 있는 모든 것과 함께. 쥐새끼 한 마리도 남기지 마.
그는 가스 폭발로 위장한 완벽한 사고를 통해 모든 증인과 증거를 한 번에 제거할 계획이었다. 오 반장의 집. 서진과 오 반장은 화면에 떠오른 끔찍한 증거들을 보며 할 말을 잃고 있었다. 그들은 이제 박태성을 무너뜨릴 모든 것을 손에 넣었다. 서진은 이 모든 데이터 패키지를 서울의 자신의 방송국 보안 서버로 업로드하기 시작했다. 파일의 크기 때문에 업로드 속도는 더뎠다. 바로 그때 충헌이가 미친 듯이 지저대며 문을 긁기 시작했다. 걔는 집 밖에서 나는 이상한 냄새를 맡은 것이다. 오 반장이 창밖을 내다보았다. 그의 얼굴이 하얗게 질려갔다. 그는 박태성의 부하들이 집의 메인 가스관을 조작하고 있는 것을 보았다. 그가 소리쳤다. 함정이다. 모두 엎드려. 업로드 진행률 99%. 그리고 박 회장의 부하가 원격 폭발 장치의 스위치를 누르려던 바로 그 순간. 마지막 결전은 주먹 싸움이나 총격전이 아니었다. 그들이 모두 재가 되기 전에 전송 버튼이 먼저 눌리기를 바라는 절박한 시간과의 싸움이었다. 업로드 99%. 박태성 회장의 부하가 원격 폭발 장치의 스위치를 누르는 바로 그 순간. 전송 완료. 이서진의 노트북 화면에 그 메시지가 떴다. 그리고 직후 거대한 가스 폭발이 오 반장의 집 전체를 집어삼켰다. 악당의 입장에서는 완벽한 성공처럼 보였다. 하지만 베테랑 소방관이었던 오 반장은 이 모든 것을 예상하고 있었다. 그는 폭발 직전 그 몇 초의 시간 동안 집에서 가장 구조적으로 안전한 곳 찾고 강화된 지하 창고로 서진과 충헌이를 밀어넣었다. 그리고 자신의 몸으로 그들을 감쌌다. 집은 불타는 폐허가 되었다. 박태성 회장은 목표물이 제거되었다는 보고를 받고 마침내 자신이 이겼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그 폐허 속에서 영웅들은 살아남았다. 오 반장은 그들을 보호하느라 심각한 부상을 입었다. 하지만 서진과 충원이는 무사했다. 그리고 그들이 살아남은 동안 서진이 쏘아 올린 데이터 폭탄은 세상을 불태우기 시작했다. 그녀가 업로드한 증거는 대한민국의 모든 주요 언론사와 청와대, 그리고 검찰청에 동시에 도달했다. 가스 누출 사고 현장에 도착한 소방관들과 경찰들의 휴대폰에 긴급 속보 알림이 뜨기 시작했다. 현장의 지휘관들은 상부로부터 전화를 받았다.
그들의 표정은 단순한 사고 처리에서 거대한 범죄 음모의 현장에 와 있다는 충격과 경악으로 바뀌어갔다. 구조 작업은 이제 범죄 현장 수사로 바뀌었다. 서진과 오 반장 그리고 충헌이는 폐허 속에서 구조되었다. 서진은 응급치료를 받으면서도 자신의 방송국 카메라를 향해 현장에서 이 모든 사건을 연결시키는 강력한 리포팅을 시작했다. 그녀는 자신들이 방금 겪은 이 사고가 1년 전의 창고 화재, 그리고 자신이 방금 유출시킨 증거들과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전 국민이 보는 앞에서 설명했다. 그 시각 박태성 회장은 기자회견을 열고 자신을 괴롭히던 한 기자의 비극적인 죽음에 대해 슬픔을 표하고 있었다. 바로 그 순간 검찰의 특별수사팀이 기자회견장 안으로 들이닥쳤다. 박태성 씨 살인, 살인교사 방화, 그리고 불법 폐기물 관리법 위반 등의 혐의로 당신을 긴급 체포합니다. 그는 전국으로 생중계되는 TV 방송 앞에서 수갑을 찼다. 그의 거짓과 그의 제국은 그가 피운 진실의 불길 속에서 완전히 불타 무너져 내렸다. 정의는 마침내 실현되었다. 몇 달 후 태산게이트의 주범인 박태성 회장은 살인, 방화, 밀수 등의 모든 혐의에 대해 종신형을 선고받았다. 그의 범죄 제국은 완전히 해체되었다. 그리고 영웅들의 명예는 제자리를 찾았다. 순직한 김민수 소방관은 더 이상 단순한 사고의 희생자가 아니었다. 그는 거대한 범죄를 막기 위해 싸우다 희생된 의로운 내부 고발자로서 국가 최고 무공훈장을 추서받았다. 이서진 기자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유명하고 존경받는 탐사보도 전문 기자가 되었다. 그녀는 이 사건을 다룬 다큐멘터리로 수많은 상을 받았고 그 영향력을 이용해 진실을 추구하는 다른 언론인들을 지원하는 비영리 재단을 설립했다. 오 반장 소방감은 부상에서 회복했다. 그는 복직 제안을 거절하고 서진의 새로운 재단에서 젊은 기자들을 양성하는 선임 고문 역할을 맡았다. 그리고 영웅견 충헌이는 이제 전 국민의 사랑을 받는 아이콘이 되었다. 그는 서진에게 공식적으로 입양되어 그녀의 곁을 지키는 충직한 가족이 되었다. 이야기의 마지막 장면. 국립현충원 순직한 김민수 소방관의 묘비 앞. 살아남은 세 명의 영웅 서진과 오 반장 그리고 충헌이 이 그의 기일을 맞아 함께 그를 찾아왔다. 오 반장이 친구의 묘비를 어루만지며 말했다.
민수야, 이제 다 끝났다. 편히 쉬어라, 친구. 서진은 묘비를 그리고 자신의 곁에 조용히 앉아있는 충헌이를 차례로 바라보았다. 당신 덕분에 저희는 진실을 말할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세 사람은 함께 묘비를 등지고 걸어 나왔다. 과거의 그림자를 뒤로 한 채. 이야기를 쫓던 기자는 정의를 찾았다. 희망을 잃었던 늙은 소방관은 새로운 사명을 찾았다. 그리고 주인의 마지막 임무를 포기하지 않았던 충직한 개는 새로운 가족을 찾았다. 그들은 불길 속에서 함께 걸어 나온 영원히 하나의 팀이었다.